이번 주 말씀 대속물로 오신 예수그리스도의 사랑을 영혼에 담으라는 말씀 보겠습니다. 그때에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가 그 아들들을 데리고 예수께 와서 절하며 무엇을 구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엇을 원하느냐 이르되 나의 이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이르시되 너희가 과연 내 잔을 마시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주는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누구를 위하여 예비하셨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열 제자가 듣고 그 두 형제에 대하여 분이 여기거늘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오늘 본문 말씀에 크고자 하는 자는 섬기는 자가 되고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종이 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러 오셨습니다. 대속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영혼에 담는 우리 모든 렘넌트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나라가 없으면 자신이 구하는 것을 전혀 모르고 자신들이 하는 말이 무엇인지 모르고 말합니다. 자신이 무엇을 구하는지 목적 의식이 불분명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렘넌트들 몸에 임하며 목적 의식이 뚜렷해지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성공한 것보다 예수가 그리스도 그 이름을 영혼에 품으면 성삼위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가 임마누엘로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의 성령 그리스도 이름으로 더러운 귀신을 내어 쫓으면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임하게 됩니다. 강한 자로 또아리를 틀고 끊임없이 우상숭배로 끌고 가는 강한 자를 결박하게 되면 성령 인도 받게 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을 할 때마다 감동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성전에 감동이 되지 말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이 감동된 자가 되어 진짜 행복해지는 자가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죄의 권세, 지옥 권세, 사탄 권세로 원죄의 힘으로 생각이 병이 들었습니다. 세상에서 육신으로 뭔가 성공해 보려고 몸부림치는 자는 사망의 법에 걸려서 일평생 종노릇하며 마귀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려움 속에서 스트레스로 피곤하게 사는 것입니다. 죽기를 무서워하기 때문에 사망의 법에 걸려 한평생 종노릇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생각에 병들어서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으로 땅에 있는 것에 집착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오늘 제자들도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가 야고보와 요한을 예수님의 좌우편에 앉게 해달라는 말을 듣고 분이 여겼습니다. 내 안에 육신의 생각에 사로잡혀 시기, 질투, 비교의식, 분노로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하나님과 원수입니다. 반드시 나의 옛 생각을 깨트리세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대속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영혼에 담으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신 참 선지자, 모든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시키신 참 제사장, 마귀의 이름 멸하신 참 왕, 예수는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의 생각을 치유하는 그 이름, 예수는 그리스도. 그 이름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면 나의 삶 저주는 생각과 마음에서 떠나갑니다. 예수는 그리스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 모든 문제 끝! 마귀야 가라! 성령 충만, 세계 복음화. 이 고백을 날마다 한다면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고 부요케 하십니다. 우리 렘넌트들을 왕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셨습니다. 영접된 한, 하나님의 자녀로 성령 내주 인도 역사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응답하십니다. 성령을 힘입어 귀신 내어 쫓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 이 땅에서 천국 백성으로서 천군 천사를 어디서나 동원하여 이삼칠 디아스포라 미션을 성취시키는 행복한 증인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나의 자아를 자꾸 부인할 줄 알아야 됩니다. 나의 기준으로 나의 생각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내가 살게 되는 것입니다.
육신적인 기도가 아니라 영적인 기도를 하게 됩니다. 다 함께 기도를 따라해 보세요. 내가 산 것이 아니라 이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셨사오니 성령 충만으로 임마누엘의 축복을 가지고 이 땅을 다스리며 정복하며 충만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성삼위 하나님께서 보좌의 축복을 내게 역사해 주옵소서 라고 기도하는 매력적인 Remnant 되세요. 두 아들이 하나님의 나라에 참여했다라는 것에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는 행복한 여자요, 기뻐하는 여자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꾸짖지 않았던 거예요. 크고자 하는 자는 섬기는 자가 되고 종이 되어야 합니다. 나 자아를 깨트리면 하나님의 나라를 침노하는 자로 섬기는 자가 되고 종의 자세를 갖추어 겸손한 자가 됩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우리 모든 Remnant들 오직 예수는 그리스도 증인이 되어 이삼칠 디아스포라 미션을 성취시키는 역동적인 우리 Remnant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나를 점검하고 실천하기. 나는 대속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감동이 있는가? 아니면 세상의 것에 감동이 있는지 자신을 점검해 보세요. 나의 분통이 나는 생각들을 적어보고 영적 싸움 해보세요. 크고자 하는 자는 으뜸이 되는 매력적인 Remnant로 섬기는 실천하기를 적어보세요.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이 말씀으로 우리 Remnant들 한 주간 대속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감동, 감사, 감격이 되어지는 Remnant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마지막으로 다 함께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육신의 생각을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깨트려 생각이 치유되어지고 뚜렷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에 감동된 자가 되어 모든 사람을 섬겨주고 종의 자세를 갖추어 겸손한 Remnant 되세요. 전능하신 하나님, 나를 위하여 대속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영혼에 담고 고백하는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에 감사드립니다.
원죄의 힘을 가지고 감정에 따라 분을 내며 육신의 생각으로 살아가는 나의 옛사람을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깨트려 생각이 치유되어지고 뚜렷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에 감동된 자가 되어 모든 사람을 섬겨주고 종의 자세를 갖추어 죄의 권세, 사탄 권세, 지옥 권세를 풀어주는 행복한 증인으로 살아가도록 성령 충만 주옵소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